목사님 안녕하십니까? 지금은 신약 계시록 성취 때입니다. 계시록 이, 삼 장 말씀은 재림 때인 계시록 성취 때 예수님이 세우신 길예비 장막의 일곱 사자들에게 그들이 지은 범죄에 대해 회개하라는 편지였습니다. 이때 계시록 이, 삼 장의 편지는 신천지가 한 것입니다. 그리고 계시록 십삼 장에서는 하나님의 장막 성전이 이방 짐승들에 의해 점령당하고 일곱 사자와 성도들이 배도하여 짐승에게 경배하였습니다. 이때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은 없어지고 새 하늘 새 땅이 있게 된다고 하였습니다. 목사님들의 교회는 새 하늘 새 땅입니까? 예수님 재림 때는 초림 때 뿌린 씨에 익은 곡식을 추수하고 인쳐서 열두 지파를 창설한다고 하였습니다. 목사님 교회의 교인들은 추수된 자들입니까? 추수되지 못한 자들입니까? 또 목사님의 교회는 열두 지파에 소속되었습니까? 확인 한번 해보십시오. 계시록을 가감하면 천국에 못 들어가고 저주를 받는다고 하였습니다. 목사님 교회의 교인들은 계시록을 가감했습니까? 통달했습니까? 왜 확인 못하십니까? 새 하늘 새 땅 사람들은 계시록대로 창조된 성도들입니다. 목사님의 교인들은 어느 하나 계시록대로 창조된 것이 없습니다. 이 책임은 누구에게 있습니까? 십일조는 잘 받고 있으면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못 가르치고 있으니 거짓 목자 같습니다. 다시 성경을 보십시오. 회개하고 다시 나서 인맞고 약속의 새나라 열두 지파에 소속되어야 구원받는다고 하였습니다. 하여 신약 계시록대로 창조되어야 천민이 될 수 있습니다.